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. 투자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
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현구의 투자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지지부진하죠. 좀 재미없죠. 예, 삼성전자로 지수를 땡겨놓고 나머지는 좀 조정해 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좀 당분간은 좀 이렇게 지지부진할 거예요. 박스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박스권, 이렇게 박스권 자리다라고 보면 돼요. 이 박스권에서 움직임이 별로 없는 시장의 모습이다라고 보면 돼요. 되게 지지부진하죠. 하지만 여기서는 뭐 포지션을 잡을 거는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. 뭐 여러 가지 뭐 업종들은 다 꺾여 내려갔어요. 특히 자동차군들이 최근에 현대모비스나 현대차나 뭐 이런 것들, 기아차들 뭐 이런 것들 다 꺾어 내려갔어요. 뭐 조정이기보다는 뭐 단기, 예, 변동성이 심한 그런 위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딱 시장에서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삼성전자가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. 삼성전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계속 모아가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. 좀 중장기 포지션을 갖고 있는 분들은 삼성전자가 top pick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삼성전자를 끌고 가는 전략을 쓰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뭐냐면 기존에 많이 조정을 줬던 종목들을 잘 봐야 된다라고 보면 돼요. 먼저 선조정했던 거, 먼저 올라갔던 거보다는 뭐 카카오나 네이버나 이런 것들은 뭐 가격에 메리트가 없어요. 이런 것들은 뭐 위쪽에서 좀 조정 주고 있는 자리라 별 볼일 없다 이렇게 보면 돼요. 뭐 최근에 뭐 화장품 관련주들 많이 떨어져 있어서 많이 움직임이 컸어요. 화장품 관련주들을 보면 뭐 이렇게 급락, 특히 뭐 LG생활건강은 뭐 되게 많이 폭락이죠. 거의 폭락 같은 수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잘 봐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건 저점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잘 봐야 돼요. 밑에서 돌리는 종목들을 우리가 잘 보자라는 코멘트를 드려요. 그런 건 뭐냐면 일단은 삼성전자는 꼭 그 포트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삼성전자는 단기적인 포지션을 가지고 하기는 너무 어려워요. 장기적인 관점에 가져서 가져가는 게 나아요. 하반기는 삼성전자 잘 봐야 된다 라는 것도 보여주고요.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는 항상 포트에 넣어야 돼요. 오늘 뭐 강하게 움직이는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제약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것도 포트에도 지금 주면 되게 좋아요. 넣고 좀 끌고 가는 전략. 이렇게 대형주 포지션은 삼성전자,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것들을 잘 보면 돼요. 헬스케어, 셀트리온, 셈트리온 삼형제 계속 보자 라는 코멘트를 드리고, 그 다음에 난 대형주를 보고 싶다라고 하면 좀 무게가 있는 거, 카페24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는 자리대잖아요. 바닥에서 움직이는 거, 바닥에서 박스권에 잡아있는 저점을 강하게 잡은 것들 보면 돼요. 또 코로나 때문에 그 홈페이지 관련 이런 종목들, 언택트 종목들이 또 움직일 수 있는 상황들이 있다라는 것들 우리가 봐야 되는 거죠.
이런 게 강하게 움직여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걸 봐야지, 올라가 있는 것보다가 그동안에 못 올라갔던 소외됐던 종목들, 박스권에 있는 종목들 우리가 관찰을 해 잘 봐야 돼요. 이런 게 포인트를 잡아서 포인트 매매할 수 있어요. 뭐 급등락 하는 거는 따라가면 그냥 손해를 보고요. 그 다음 바닥에서 움직이는 것들, 이런 것들, 카페24라든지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뭐 제약바이오는 잘 봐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고, 그 다음에 또 변동성이 심한 것들은 웬만하면 안 보는 게 뭐 대선 테마나 정책 테마나 이런 거는 뭐 당분간 볼 필요는 없고요. 그럼 우리가 포인트 잡을 게 삼성전자다라는 것들하고, 그 다음에 증권주, 그 다음 보험 관련주 한번 또 다시 봐야 돼요. 증권은 NH투자증권 뭐 이런 것들 관심 있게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 투자증권. 보험 관련주도 최근에 자리를 잡고 움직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. 여기 보면 NH투자증권도 마찬가지예요. 이 박스권에서 기울기가 높지 않은 종목들이 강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. NH투자증권이나 뭐 이런 것들 꼭 잘 봐야 돼요. 그 다음에 또 NH투자증권, 증권주, 그 다음에 삼성화재, 보험 관련주 중에 삼성화재가 탑픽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횡보했던 거, 이런 것들 바닥에서 횡보하는 종목들을 잘 봐야 돼요. 이게 레벨업이 될 수 있거든요. 예. 여기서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자릿대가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야지, 막 변동성이 끄는 거 오늘 막 따라가는 매매, 뭐 SK 뭐 바이오 사이언스 같은 거 막 급등 나오잖아요. 이런 거 따라가면 안 돼요. 그래서 가격에 메리트가 있는 종목 외에는 우리가 보지 말자라는 생각들을 해보고, 오늘 보면 개인들이 매수가 거의 매도가 한 4천억 정도 나왔거든요. 4,800억. 그 다음에 기관이 한 6,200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는데, 기관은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뭐 SK 바이오사이언스, 삼성전자 이런 것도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. 외국인들은 선물 가지고 단타를 치는 것 같고요. 샀다 팔았다 계속 하는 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그럼 기관이 뭐를 살 거냐라고 봤을 때는 딱 정해져 있다라고 보면 돼요. 외국인보다는 외국인들은 안 사지 않을 거예요. 절대 고점에 사는 경우가 없거든요. 그럼 여기서 레벨업이 시키거나 그다음 바닥에서 주가를 방어하기 위해서는 기관이 들어올 거다라고 보여주거든요. 개연의 한계가 있고, 그럼 기관이 살 만한 게 뭐 있냐라고 딱 정해져 있다. 아까 얘기했지만 삼성전자나 뭐 셀트리온 이런 것뿐이 없어요. 이런 거에 뭐 증권주, 삼성화재 같은 커버할 수 있는 종목들, 시장이 빠지더라도 커버할 수 있는 증권주라든지 그 다음에 보험 관련주들 이런 것들 커버할 수 있는 종목인 거잖아요. 그 다음에 안전한 뭐 삼성전자라든지 뭐 그 다음에 LG전자 뭐 이런 것도 괜찮고요. 뭐 이런 쪽으로 매기가 붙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당분간 잘 보여야 되고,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뭐 증권주 레벨업 될 수 있고 보험 관련주 레벨 될 수가 있다. 이런 정도. 그 다음에 그다음 언택트 종목은 카페24 예, 이런 것들이 바닥에서 많이 횡보했던 종목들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보는 전략을 써야지 그냥 뭐 불나방처럼 매매하면 안 돼요. 그냥 손해봐요. 그러니까 잠복해서 매매하는 방법을 찾아가자라는 코멘트 드리도록 할게요. 종목은 당분간은 뭐 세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관방, 그 다음에 수익 난 거는 일정 부분 수익을 챙기는 전략, 그 다음에 현금도 몇 프로 가져가는 전략을 쓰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부채 상황에 대한 부분들이 이슈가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미국 시장은 뭐 지금 장중에 선물지수가 올라갈 지연정 장중에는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. 8월 달에는 8월, 9월, 10월 달까지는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그 문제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예상을 하면서 종목을 조금씩 줄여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것들. 그 다음에 매매의 방법이 바뀌었어요. 그 종가 매매는 절대 안 되고 저가의 음봉 매매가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뭐 2, 3일 음봉 줬다 기술적 반등 들어올리는 종목들, 그 다음에 윗꼬리가 긴 것들, 이게 좀 트렌드예요. 장중에 윗꼬리 긴 거는 그 다음날 양봉, 윗꼬리 소양봉 만들 확률이 되게 많고요. 윗꼬리 소양봉에서 양봉 주고 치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이걸 우리가 포인트를 잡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정리하고 하자 보면 관심 종목은 정해져 있다. 삼성전자, 셀트리온 삼형제, 아까 얘기했던 카페24, 그 다음에 증권주, 증권 중에서 NH투자증권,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에 삼성화재, 보험 관련주 이렇게 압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안전한 종목을 매수해야지. 지금 뭐 거래가 없고 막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. 코스닥 뭐 조그만 종목들, 그런 것들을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이게 절대 하지 말고 무게감이 있는 거 바닥에 있고 대형주 위주로 포트를 잡는 게 맞다라는 코멘트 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기 바랍니다. 자, 현금은 어느 정도 가져가자. 10에서 20% 정도는 현금을 가지고 있자라는 코멘트 드리고요. 수익 난 것들은 조금 조금씩 정리하는 것도 방법이다 라는 코멘트 드릴 테니까요. 이렇게 잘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거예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내일 찾아뵙겠습니다. 에너지 넣어드릴게요. 개울개골 팍팍! 감사합니다.